아, 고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렇게.
우와. 히트야? 우와.
와, 잠깐만.
우와.
우와.
야, 크다, 이거. 아, 잘 좋다. 이야.
아우,
우와, 고등어 씨알 진짜 좋다, 준아야. 우와.
처음보다 고등어 같아.
<laughs> 좋아, 좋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 요즘에 고등어가 잡힌다는 소식이 있어갖고 아빠랑 한번 아주 멀리 멀리 한번 가서 고등어를 잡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신아, 요즘 날씨가 어때?
너무 좋아요.
어, 완전 가을 날씨지?
네.
고등어 씨알도 많이 커졌겠다, 맞지?
네.
어, 이제 거의 다 왔어. 좀만 가면 돼.
아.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제 또 고등어가 잘 나오는 경주, 경주에 한번 또 와봤습니다.
어, 지난 경주 처음 왔지?
네.
여기가 경주 조촌항이라는 데야. 어디?
조촌항.
어, 여기 차는 이렇게 대고, 요 앞에서도, 어, 잡으셨어?
네. 고등어 잡혔.
어, 어, 요 앞에서도 고-, 낚시가 되는데, 저쪽에서도 낚시를 많이 하거든, 진아.
뭐야? 전어야? 전갱이야?
저긴 조금 먼데. 한번 보자. 여기 잘 잡히면은 여기서 하고, 아니면 저쪽으로 가자. 알았지? 뭐가 잡히는지 한번 물어볼까, 진아야? 오! 되게 많이 잡으셨네. 우와. 고등어도 나오나요? 아, 고등어 나온대, 진아. 잡아보자, 잡아보자. 그치? 아. <laughs> 쥐치도 있어?
아, 저거 달고기네?
어, 달고기가 떠있네. 어, 맞아, 달고기야. 어, 하여튼 저런 건 좋은 징조잖아, 맞지?
응, 물고기 많다는 소리.
그래. 좋았어. 우리 여기서 하자, 여기. 자리 비었으니까. 자, 준비! 채비하고 잡아볼까요?
네!
야, 오랜만에 고등어 손맛 보느라고 너 시-, 신났지?
네! 가자, 가자!
<laughs> 어, 지금 벌써 세 시 넘었으니까 빨리 바짝 해보자. 응. 만 원짜리 밑밥. 응. 몇 번 뿌리고. 자, 한번 해봐, 그럼.
그냥.
진아, 오늘은 몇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최소 오십 마리는 잡아야지 그래도 먹지 않아.
오십 마리?
응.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배에 엉키지 않게 잘하고.
오, 바로 입질 오네. 오, 바로 한방 입질. 우와!
오!
<laughs> 전갱이 봐봐, 진아요. 뭐야, 뭐야.
전갱, 전갱.
전갱이지?
콩전갱.
<laughs> 요 정도 사이즈는 어떻게 할까?
먹어야죠.
아니야, 요거, 요런 거는 방생해주고, 진아야.
응.
요거보다 조금 큰 거 잡으면 먹자, 그렇지?
응.
요 정도 사이즈는 방생해줘. 오케이, 첫수 바로. 바로 한 방에 입질. 그 정도보다 좀 큰 거 잡는 거야. 보세요. 보여주고. 어, 그 정도는 방생. 어. 큰 거 하라 하고.
오, 엄청 빨라.
오, 준아, 바로 한 방 입질 오는데? 오, 느, 느낌 좋지, 느낌 좋지.
느낌 좋은데?
좋았어. 어.
뭔가 느낌 좋은데, 이거?
다시 한번 해보자. 또 한 방에 또 잡아보자. 서, 조금 수심을 멀리 던져봐. 그럼 큰 게 있을 수 있어. 어, 옳지. 또 보자. 바로, 바로 입질 왔었지.
오, 바로인데? 응.
<laughs> 기다려, 기다려. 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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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우와, 얘는 좀 크다.
<laughs> 어, 그래. 아까 거보다 크다. 봐봐, 진아. 어, 그런 거는 킵해서 먹자.
네.
옳지, 전갱이. 잘했어. 아빠는 여기서 민장대로 해볼게. 진아, 찌낚시로 잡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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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옳지. 어, 어, 어.
사이즈 좋네.
그 정도 사이즈 딱 먹기 좋지? 이야, 잘 잡히네. 어, 그래. 사이즈 보자. 오, 그래. 봐봐. 오, 오, 벌써 이만큼 잡았어.
이런다.
야, 온지 한 십 분 된 것 같은데? 거의 능한데? <laughs> 진아, 지렁이 껴서 전기 한 마리 잡는 거 보여줘.
응. 네.
지렁이 끼고.
지렁이 끼고.
어, 어떻게 잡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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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그냥, 뭐, 그냥, 일단 던져놓고.
어, 자, 어. 음.
우와!
옳지! 우와! 오, 사이즈 좋아.
우와! 고등어!
오, 고등어! 보자, 진아. 이야. <laughs> 오, 바로 빠졌어. 이야, 고등어. 야, 고등어. 좋았어. 옳지. 아, 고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렇게!
우와. 히트야?
우와, 잠깐만.
우와.
우와!
야, 크다, 이거. 어, 진아요.
씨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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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알 뭐야? 어, 이거 고등어 아니네?
고등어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어, 삼치네? 아니, 저 청어, 청어.
잠깐만, 우와!
어, 진아야.
와, 잠깐만!
보자, 보자.
우와!
어, 청어네. 청어도 맛있잖아.
어, 이거, 이걸로 가맹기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오, 맞아, 맞아. 과메기 청어로 만들어. 야, 청어. 한번 보여줘봐.
나 청어 처음 보자, 봐봐.
청어, 청어? 오, 또 도감에 또 업데이트 했네.
응.
보세요, 청어.
어, 청어.
아, 일단 넣고 보세요.
오, 잘했어.
어우!
요, 재밌지?
당연하죠. 이게 어떻게 안 재밌을 수가 있어.
우와! 맞아. 우와, 고등어 씨알. 좋다.
어, 어우, 와.
한번 들어볼까? 오.
여러분, 이게 경주 고등어입니다. 와, 씨알 뭐야.
우와, 좋다.
이게 경주 고등어 청어입니다.
우와, 고등어 씨알 진짜 좋다, 진아야. 우와.
청어보다 고등어
<laughs> 좋아, 좋아. 잘했어.
들어가 있어.
어. 나, 오, 오늘 낚시 아주 잘 되는데? 대박인데? 진아야, 오늘 오십 마리 채우겠는데?
대박 포인트야.
어, 가보자.
레전드 포인트.
어, 여기. 저쪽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갔는데.
여기가 더 잡, 잘 잡힌다.
어, 오히려 여기가 더 잘 된다, 야. 그렇지. 여기 사람도 없고. 낚시하기도 되게 편하잖아, 여기.
당연하죠.
안전하고. 아, 잘 좋다. 이야.
아우, 이거밖에 안 나와?
좀 들어볼까? 봐봐, 진아야. 야, 이 사이즈는 딱 진짜 너무 좋다.
횟감이다.
봐봐, 진아야. 어, 횟감이다, 이거.
우와, 잠깐만.
이런 회 떠먹을까?
이모, 아니야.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이야, 멋있다. 잘했어. 진아야, 청어도 잘 잡힌다, 맞지? 이야, 이게 청어도 계속 나오네. 음. 진아야, 이제 밤낚시 한번 해보자. 이렇게 밤낚시 채비하는 거지?
내가 아빠 그거 꺼내놨어. 한 마리 잡았어.
음. 어, 한 마리 잡았어?
응.
아빠 화장실 갔다 행동아?
응.
뭐 한두 시간만 해보자, 진아, 알았지? 음. 아직 저 멀리도 사람 많아. 어, 아직도 많아. 아. 오.
이렇게 잡는 거구나.
<laughs> 그치. 전갱이. 좋아, 좋아, 좋아. 오.
봐봐. <laughs>
빠졌어? <laughs> 민장대로도 잘 잡히지, 진아야.
응. 바이. 이끼야.
진아, 최고!
오늘은 조커입니다.
야, 많이 잡았다.
우와, 아우 무거워.
자, 이제 손질을 해보자. 진아가 했다 한번 보는 거지?
네.
어, 그건 뭐 문제지, 이거?
청어.
청어. 청어랑 전갱이들. 오, 키친타월 땅에서. 옳지. <laughs> 어, 그렇게 물 빼는 거야?
응.
오, 좋아. 어떻게 하는 거야?
살을 떠내고 있어.
살을 떼는 거야?
응.
응?
응, 그냥 쓸면 돼요.
어, 그치. 막서로 해주면 뭐지?
응.
어, 거기 그렇게 만지는 거야? <laughs> 진짜 이거. 우와, 진짜 잘했다, 야. 진짜 아빠 하나도 안 도와줬는데. 맞지? <laughs> 대단한데? 이야. 맛있게 먹자, 진아야. 어, 잘 먹을게.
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빠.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했습니다.